그 중에 이번에 올해 들어 첫 번째 이용인 간담회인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작년에 복지관에서 어떤 사업을 했는지 알려드리고 올해 2024년도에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내가 참여할 수 있는 사업은 뭔지, 뭘 도와드릴 수 있는지 안내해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이용하시는데 고충이 있으면 고충 처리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은 저희가 작년에 했던 일들 영상으로 제작해봤거든요. 함께 영상 보시는 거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가 작년에 이제 복지관에서 진행했던 사업들인데요. 참여하신 것도 있고 모르시는 것도 있죠. 그래서 올해는 다양하게 더 많이 참여를 하실 수 있도록 올해 진행되는 사업들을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준비한 건 팀별로 어떤 사업이 진행되는지 진행을 했고요. 여기서 퀴즈 하나 드릴까요? 우리 복지관 <laughs> 퀴즈. 우리 복지관에 오게 되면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팀은 어디일까요? 네, 효진 씨? 어떤 선생님을 가장 먼저 만나게 될까요? 오, 맞아요. 그래서 네, 그리고 그러면 두 번째 퀴즈. <laughs> 복지관을 이용하시면서 혹시 어려움이 생겼다. 누구한테 가야 될까요? 네. 네, 그래서 여기 뒤에 보면 상담실에 김윤정 팀장님 참석하셨잖아요. 여기를 가게 됩니다. 네. 우리 복지관에 오시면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가장 제일 먼저 도와주시는 팀들인데요. 그러면 상담팀에서 올해 어떤 사업을 하게 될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맞춤형 지원팀에서는 저희가 이제 상담팀이라고 예전에는 많이 불렀는데 지금 맞춤형 지원팀이에요. 개인에게 맞춰서 서비스를 지원해주겠다는 얘기인데요. 우선 접수할 때, 그리고 내가 뭘 원하는지, 어떤 서비스가 필요한지, 우리 복지관에서 서비스를 못하면 다른 곳도 연결해드려요. 이런, 그리고 복지 정보 제공, 그리고 내가 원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할 수가 없어 그러면 대기하고 계시잖아요. 그럼 그분들도 관리해주는 역할을 하시고요. 저희 성교육 받아보신 분 계시죠? 그리고 누군가에게 권리를 침해당했어. 이게 어떤 말이에요? 누군가 나의 돈을 가져갔어. 아니면 힘든 일이 생겼어 할 때도 누구를 찾아야 되나요? 네, 상담에 이 선생님들 지금 두 분 참석하셨는데 김유정 팀장님도 가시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프로그램은 아니지만 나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도와준다 하시면 되고요. 저희 복지관 행사할 때 보면 어르신들 굉장히 많이 참석하시죠. 근데 복지관에 매일 오실 수가 없어서 집으로 찾아가서 도와드리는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여기에는 오지 않고 있지만 저희가 발달장애인 자립지원주택이라 해서 자립을 혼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까 영상 볼 때 가장 관심이 많던데요. 복지관 프로그램의 사업입니다. 문화지원팀이고요. 선생님! 맨날 들어오셔. 선생님! <laughs> 저 이번에 뭐 참석하고 싶어요. 늘 물어보시죠? 그리고 벽에 붙은 포스터 보면 어디를 찾아가셔야 되나요? 누구를 찾아가야 돼요? 담당 선생님이 누굴까요? 네. 네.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한상원 팀장님, 진초로 선생님, 김보미 선생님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뒤에 지금 한상원 팀장님도 참석하고 계세요. 네. <laughs> 그래서 올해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라고 하는 거를 알려드리고 오늘 끝나면 프로그램 안내서도 나눠드릴 거예요. 올해 진행하는. 그래서 올해는 문화지원팀에서는 테마 여행, 여행 가시는 거 좋아하시죠? 그리고 문화 관람, 문화지 답사하는 것들, 문화 콘서트, 명절, 그리고 공연, 전시 체험 등 동행사회공간 강당을 이용한 행사들이 진행되고요. 두 번째는 문화예술사업에서 저희 진짜 좋아하는 노래교실, 그리고 원데이 클래스를 해서 좀 유행하거나 해보고 싶은 프로그램들, 힐링 음악교실, 국악미술, 그리고 서예, 무기나, 공예, 합창, 그 새로운 게 들어왔어요. 무용극, 그리고 원예체험. 그래서 올해는 이런 새로운 프로그램들이 있으니 담당하는 김보미 선생님께 물어보시면 됩니다. 여가 스포츠로는 탁구, 명상, 요가, 보치아, 유스포츠, 에어로빅, 진골란다. 작년에 했던 거 다 그대로 진행이 되니까요. 올해도 참석하실 분들은 진초로 선생님 찾아가시면 되고요. 볼링, 파크골프, 그라운드 골프, 배드민턴 새롭게 들어왔고요. 드론축구, 숲체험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체력 단련실 항상 있는 거 아시죠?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운동하셔야 돼요. 근데 그냥 막무가내로 운동하시는 것보다는 체력 측정을 통해서 체력 단련을 하시면 되는데요. 연삼회 체력 측정이 있으니 공지가 되면 진초로 선생님께 얼른 신청하셔서 건강한 생활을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복지관의 자랑이죠. 청소년 야구단. <laughs> 이제 나와야죠. 딱딱. ET 야구단이 올해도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한문교실, 이야기교실, 한글교실, 탁구, 바둑, 서예, 동아리 그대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운동재활 작업치료는 아시죠? 네, 복지관 들어오자마자 있는 치료실인데요. 늘 우리 좀 아프면 치료해주고 한방진료해주고 건강에 대한 교육도 올해도 진행이 되고요. 개별치료, 그룹 작업치료, 그리고 연하 정기 자극치료 아세요? 모르죠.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시죠? 이게 목 넘김을 쉽게 하는 치료예요. 그래서 내가 밥을 삼키는데 어려움이 있다, 침을 삼키는데 어려움이 있다 라고 했을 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치료입니다. 그래서 이거 문의는 이것도 한상원 팀장님께 문의드리면 됩니다. 그 직업 지원입니다. 다들 일자리 관심 많으시죠? 네, 여기 아마 이 절반 이상은 직업팀인데요. 올해 직업팀에서 진행하는 사업입니다. 그대로 직업 훈련 있고요. 현장 훈련 있습니다. 지금 헷갈리는데 종량제 봉투 매일 적고 계시죠? 네, 그 관련한 훈련이 계속 진행이 되고요. 전환 교육에서 여기 오고 있지는 않지만 학생들 학교에 찾아가가지고 아, 우리 복지관 이렇게 좋은 복지관이 있어요. 이런 복지관에 오면 이런 것도 하고 학교 졸업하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라고 하는 전환 교육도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 복지관에서 하는 장애인 일자리 사업, 예, 그대로 진행이 되고요. 취업자 자주 모임이라 해서 아마 여기 이제 취업하시면 하실 거예요. 아, 내가 일하게 되면 다 같이 모여서 자주 모임, 어떻게 일하는 게 꿀팁이다 라고 하는, 예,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자주 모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만 바뀌는 게 아니라 부모님들도 와서 교육을 받고 함께 살아가는 교육을 받게 되는데요. 진로 상담도 해주고 부모 교육도 해주고 체험활동도 있고요. 또 정보화 교육실 어디 있는지 아세요? 어디에 있죠? 직업지원동에 있습니다. 정보화 교육도요, 올해도 그대로 진행할 계획이 있습니다. 이 고장구 소독 세척 하는 거 다 아시죠? 이제 10년 됐으니까 다 아실 거라 생각해요. 네, 정영길님 이제 하고 있다고 손을 번쩍 드시는데 늘 우리 전동 카드, 지팡이도 깨끗하게 할 수 있도록 복지관 내에서 항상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초록여행이라고 이제 다 아시죠? 등록하시면 사연 써서 여행도 보내드리고요. 방금 전에 듣고 왔는데 부산에 있는 하나 리조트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대요. 그래서 이거 다 가입하셔서 잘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초록여행 사업은 광주광역시 7개 복지관 중에 저희 복지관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회서비스 지원팀이라고 작년부터 이제 새롭게 생겼는데요. 여기에 팀장님은 누구실까요? 네, 양구영 팀장님이세요. 네, 저는 무슨 일을 하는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광주광역시 장애아들, 아동들이 있는데요. 그 아동 집에 가서 돌보미를 파견해서 돌봐주기도 하고요. 저희 주간활동 서비스 아세요? 지금 주간활동팀 한번 손 들어보세요. 주간활동. 네. 이게 다 모여서 함께 낮 시간을 여가를 보내면서 즐겁게 음악도 하고 미술도 하고 체육도 하고, 여러분들 복지관에서 이용하고 있는 서비스를 여긴 팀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 발달장애인 방과 후 활동이라 해서 만나본 적 없으실 거예요. 토요일 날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있으면 토요일 날 돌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즘에 프로그램실에 자꾸 모르는 어린 친구들이 와 있죠? 네, 왜 와 있을까요? 네, 방학이어가지고 학교를 못 가요. 그래서 복지관에서 그 방학 학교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부모들 모임하는 자조 모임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요. 이 사회서비스 지원팀에서는 발달장애인 가족 휴식 지원 사업이라 해서 내가 가고 싶은 여행지 가족들이 신청을 하시게 되면 여행을 보내드려요. 그래서 우리 가족 놀러 가고 싶다. 그러면 예전에는 자, 우리 이번에는 제주도 가니까 모이세요 라고 한 것보다는 우리 가족끼리 제주도 가고 싶어요 라고 신청을 하시게 되면 휴가를 보내드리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여행 비용을 지원을 해드리는 거고요. 선생님들 안 따라갑니다. 네, 가족끼리 가는 거고요. 여행 비용 지원을 해주고 가족 캠프, 이제 저희가 함께하는 가족 캠프 진행하는 글램핑 가보신 분 계세요? 캠핑. 여기 진짜 이렇게 많이 계신데 한 번 가보셨잖아요. 저희 작년에 가족 캠프에서 캠핑 진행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 신청하시게 되면 캠핑도 하실 수 있고, 근데 단 가족하고 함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휴식 지원 사업이라 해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장애 아들 돌봄하는 장애아 가정에게 주어지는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기획홍보팀입니다. 기획홍보팀장 누군지 아세요? 아, 네, 접니다. <laughs> 대답을 틀리실까요? 대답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저희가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오늘같이 이용인 간담회, 저희 복지관에 있는 소식을 좀 알려드리고 어떤 고충 처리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인권 교육 하셨죠? 교육 받으셨죠? 우리의 권리는 우리가 챙겨야 된다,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인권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검수자 자조 모임 여기 멤버들 많으실 텐데요. 검수자 자조 모임에서 하는 거는 복지관에 진행하는 책자들 어렵다, 이걸 우리가 이해할 수 없다, 홈페이지 이용 방법들 이런 것들을 검수자 자주 모임에서 다 찾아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고요. 작년에 말에 시작했습니다. 굉장히 열화 같은, 지금도 이제 언제 하냐라고 여쭤보고 계시는데 걷기, 이거는 저희 건강권 프로그램으로 푸른길 많이 걸으셨죠. 올해도 곧 진행할 건데 이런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후원, 자원봉사자, 그리고 장애인의 날 언제일까요?
네, 저희 복지관에서는 4월 20일 당일 행사가 아니고요. 그 주간에 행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의 날 행사를 하고요. 올해가 복지관 개관 10주년입니다. 그래서 기념식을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벌써 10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업 계획들 하는 것들, 그리고 저희 욕구조사, 만족도 조사 하시죠? 복지관에서 어떤 프로그램 이용하고 싶어요. 근데 이 프로그램 하니까 뭐가 좋았어요 라고 하는 조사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실습 선생님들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인사 많이 하시죠? 네, 이 실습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물, 저희 프로그램 안내서, 리플렛, 영상, 유튜브 많이 보시죠? 이런 관리를 하고 있고요. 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운영지원팀이라 해서 저희 가장 좋아하시는 식당 운영입니다. 그래서 건강정보, 근데 식당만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집에 찾아가셔서 장애인분들에게 필요한 건강 음식이 뭔지 식단이 뭔지 하는 교육도 방문해서 진행을 해주시고요. 이때는 식습관이 어떻게 되는지 만든 조리법도 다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식당 운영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중식 제공. 매번 이렇게 보시죠. 오늘 못 나와. <laughs> 그 이야기 많이 하시죠. 그래서 중식 제공하고, 나중에 이제 연에 1회 한 번 합니다. 기호도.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뭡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을 때 이게 식단에 반영되는 이런 일을 하고 있고요. 복지관 버스 다 아시죠? 네, 그 버스도 이 운영지원팀에서 그래서 자, 관리를 하고 있고, 우리 시설에 좀 뭐가 불편하다, 고장났다 하는 것도 운영지원팀에서 다 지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저희 복지관 사업은 여기까지고요. 모르시는 거 없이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늘 이용했던 곳이고, 근데 이제 올해도 똑같이 사업을 하지만 또 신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알고 계시고 이 설명을 들으시면서 하고 싶었던 사업들 기억하셨다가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준비된 사업 계획이고요. 이 사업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거나 물어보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 네.
불편한 거 있는데 내가 나의 불편하지 마. 다리 불편하지 마. 다리 안 바꿔줘.
지금 화영님이 고충을 한다 말씀하셨는데요. 저희가 휴게 공간이 있잖아요. 휴게 공간이 두 곳이 있는데 여기 1층과 동행 420 이렇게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보통 많이 있는 곳은 주로 1층 공간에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다리가 불편한데 와서 앉고 싶은데 내가 앉아있는 자리니까 안 비켜준다. 그 말씀이시죠? 네. 좀 배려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근데 저 있잖아요. 그 위에다가 가방을 안 놔뒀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가방을 놔둬가지고 차지해가지고 앉을 자리가 없어요.
아, 가방 때문에.
같은 의견이긴 한데요. 자기 본인이 앉아가지고 어떤 분이 앉았어요, 그 자리에. 근데 이제 잠깐 나왔잖아요. 나왔는데 그 자리를 내 자리인 양, 여기 내 자리인데 다른 사람이 앉으면 앉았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거 좀 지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기 본인 자리가 없잖아요.
네네네.
복지관에 자기 자리가 없는데 자기 자리인 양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아마 저희가 로비 공간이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앉을 수 있는 공간은 아니에요. 맞죠? 근데 이게 이제 만족도 조사에도 나온 내용이긴 해요. 지금 이미영님 말씀하신 거, 김하영님 말씀하신 게 복지관을 이용하는데 너무 자기 공간으로만 하고 다른 사람이 오면 못하게 한다라는 내용들이 있어서 누구나 앉을 수 있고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곳으로 좀 이런 부분들을 화를 내지 마시고 좀 다른 자리를 찾아서 앉는 거로 한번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 이용할 수 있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 내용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 빔 프로젝트 사용하다 보니까 아까침에 초반에 보니까 어두워야지만이 그 글씨가 보이는데 지금 현재 글씨가 안 보였거든요. 앞부분이. 근데 여기 보면은 저기 왼쪽에 보면은 상단에 보면은 저기 너무 햇빛이 너무 강한데 여기에 검정색 뭐야 그런 거 아래같이 그 블라인드라 아니면은 그 뭐야 그런 것을 할 수 있는지.
이거 제가 답변보다는 국장
아, 저희도 이거를 몇 번 하려고 노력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그 리프트가 이렇게 올라오는 차가 여기 못 들어온대요. 때문에 비용이 어마어마하답니다. 저희가 고민하고 있는 바 있어서 올해 어떻게 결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민 안 하는 건 아닌데 비용적인 문제가 좀 있어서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실은 빔 프로젝터가 낮에는 전혀 보이지 않았지만 올해 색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보이는 정도로 좀 교체를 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계속 국장님도 노력하고 계셔가지고 저희도 이거 막아보려고 되게 굉장히 노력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직은 좀 어려움이 있다라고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다른 부분 해주실 말씀 있으신가요?
로비에서 핸드폰을 크게 끼고 이어폰 안 낀 사람도 많거든요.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어폰을 꼭 가주십시오.
네, 하명철님.
식당 음식을 너무 안 나오게 해주시고 음식물을 너무 많이 나옵니다. 점장님이 보시고 예, 감사합니다.
늘 다 먹을 수 있을 만큼만 떠서 드시면 좋겠는데 먹다가 좀 안 좋을 수도 있고 하지만 또 꼭 저희는 여러 번 드실 수 있잖아요. 아마 이제 식당에 계시는 저희 이게 영양사 선생님께서 잡수고 더 잡수세요라고 하는 말씀 많이 들으실 거예요. 그래서 욕심 부려서 많이 뜨지 마시고 떠서 드시고 내가 부족하다 하면 그거 한 번 더 떠서 드시는 거로 한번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laughs> 근데 많이 드시고 싶으면 많이 드셔도 돼요. 못 먹게 하지 않아요, 저희 복지관은. 네. 하지만 제가 뜬 음식들은 누군가는 또 못 먹을 수 있으니 좋은 의견인 것 같아요, 우리 경철님. 네, 그래서 이 좋은 의견 이렇게 좀 우리가 다 되새기고 좀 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저희 이용인 간담회를 하면 실은 이제 예전에 이용인 간담회 하면 어떤 선생님이 저에게 아니면 여기 시설이 어떠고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셨는데 작년부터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있어요. 로비 이용하는 거 불편하다. 이용인분들이 핸드폰 너무 크게 튼다. 근데 이걸 누가 만들어 가야 되는 거죠? 선생님들이 가서 매번 뭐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네, 이건 도덕이에요. 공중도덕. 네, 맞아요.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야 되는 건데 그래서 올해 어때요? 네, 저희가 늘 인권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나의 권리가 있으면 누구의 권리도 있어요? 다른 사람의 권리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이런 인권교육을 조금 진행을 할까 하고요. 이 공공기관을 이용할 때 서로 도덕을 잘 지키는 방법들, 이런 교육을 좀 해볼까 하는데 찬성하십니까? 네, 그 교육을 한번 하고 한번 우리가 규칙을 정해보는 거로 해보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해결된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질문이나 고민 있으신가요?
저는 그 식당 계단 내려가면은 장애인분들이 식사를 줄 서잖아요. 근데 자꾸 안에 사람이 꽉 찼는데 자꾸 빨리 안에 들어가라고 재촉하고 계시니까 그걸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이번에는 식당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아까 잔반이 많이 남는다. 근데 이미 말씀하셨는데 식당에서 줄 서 있다가 밀면 어떻게 돼요? 네, 그래서 이 부분도 저희가 질서를 잘 지키는 교육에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있는 장애인들도 탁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번에 화요일 날 2시에 4시까지 하나 잡았으니까 참석할 수 있으면 꼭 참석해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네, 문화지원 테이블 대신에 프로그램 홍보하셨고요. 탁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하나 놓쳤는데 오늘 가장 로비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어요. 서로 간에 이야기하지 마시고요. 우리 복지관에 불편한 점이 생겼다면 어디에 가셔야 된다고요? 네, 가서 도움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더 이상 없으신 거로 알고 또 이제 남은 것들은 제가 따로 듣는 거로 하고요. 맞춰도 될까요? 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 이용인 간담회도 많이 참석해 주시고 복지관 프로그램 그리고 복지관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